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일 편 개정 개혁 개정입니다. 여호와여, 내 마음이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 시편 백삼십일 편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며 영원히 사는 삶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육천 년 동안 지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근데 육천 년이 지나는 그 세월 동안 각각 한 사람 한 사람은 길어야 백이십 년 정도의 삶을 살다가 사라집니다. 예전에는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세상의 과학이 워낙 발달하다 보니까 일, 이 년 사이에도 많은 세상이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대가 경험한 것을 다음 세대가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때가 많이 있습니다. 머지않아 미래에 무인 자동차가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지금도 무인 자동차들이 다니는 시대입니다. 또 자동차가 날아다니는 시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는 살아서 그 광경을 볼 수 있을 것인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할머니 세대가 스마트폰을 손에 쥐어보지 못한 채 돌아가신 것처럼 우리도 자동차가 날아다니는 것을 못 보고 이 세상을 뜰 가능성이 많습니다. 빠르게 발전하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 때로는 재밌습니다. 때로는 즐겁고 때로는 바쁜 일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도 모른 채 일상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삶을 즐겁게 살다가 또 몰두하다 보면 나는 이 육체를 즐겁게 살고 이 육체를 편안하게 살고 있는데 그런 순간에 내 영혼은 생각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즐겁게 살아가다 보면 신이라는 존재를 찾지 않게 되고 영적 세계라는 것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른 채 삶을 마감하게 되기도 합니다. 간혹 가다가 세상 사람들에게 신이 있다라는 소리를 하게 되면 또는 신을 찾으라 권면을 하게 되면 육신의 편안함을 추구하고 육신을 따라 살다가 신을 믿어라, 신을 찾으라 하면 그들에게서 돌아오는 반응은 나는 신을 믿지 않는다. 나는 나를 믿는다. 그래요. 또는 나는 돈을 믿지 신을 믿지 않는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나는 나를 의지하고 나는 돈을 의지하지 신 따위는 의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을 의지하는 것 자체, 신을 찾는 것 자체를 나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정의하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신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육천 년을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육천 년 세월 동안 신을 찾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직접 나서서 야, 내가 신이다 라고 드러내신 적이 없어요. 또 그들의 마음을 강제로 변화시켜서 신을 섬기도록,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드러내신 것이 연약한 육신의 모습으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신 것뿐이지 능력자나 권위자나 창조자로 그 능력으로 그 뛰어남으로 자신을 드러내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신이 이 세상을 지었고 이 인간들을 지어놨는데 왜 자신을 드러내지 않을까? 왜 자신이 모든 것들을 다 통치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을 다 결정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을 다 멸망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왜 직접 드러내지 않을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설명하거나 설득하지 않아도 길어야 백 년 후에는 그들이 실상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지금은 신을 인정하지 않고 신을 찾지 않고 신을 의지하지 않지만 백 년이 지난 후에 죽음 이후에는 내 말이 틀렸고 내 생각이 틀렸고 내 결정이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굳이 그들에게 자신을 직접적으로 드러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삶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잘 살아갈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가능성도 많습니다. 반대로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어도 고생하며 건강하지 않게 또 어떤 사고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 때 하나님은 이 세상의 수고의 대가를 받으며 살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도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고 자신의 노력대로 살다, 살다 보면 이 세상을 누리면서 즐겁게 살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너무 즐거운 생활을 살아요. 그런데 어떠한 삶을 살고 어떠한 결정에 의해서 어떻게 자신의 노력을 하고 어떻게 삶을 살아가더라도 공통적으로 모든 사람이 부와 상관없이 어떤 명예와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걱정하며 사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노후입니다.
물질이 많은 사람도 건강에 대한 노후를 걱정합니다. 모든 사람이 노후에 어떻게 살 것인가를 걱정을 합니다. 또 요즘 특별히 젊은 사람들은 노후를 많이 걱정하기 때문에 빨리 은퇴를 하기를 원하고 그 전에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노후를 걱정하는 시대가 됐어요. 근데 노후를 걱정하는 시대가 된 이유는 뭘까요? 노후를 걱정하는 시대가 됐고 다 노후를 걱정해요. 왜 노후를 걱정할까요? 이유가 뭘까요? 너무 오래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만약 오십 세에 죽는다 그러면 어, 내년인데 <laughs> 걱정할까요? 그냥 아, 더 열심히 살다가 죽자 그러지? 노후를 걱정하잖아요. 왜 노후를 걱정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오래 살기 때문이에요. 오십 전, 오십 년 전만 해도 한국의 기대 수명이 몇 살일 것 같습니까? 대부분 아, 이 정도 살겠다라고 오십 년 전, 칠십 년대는 예, 육십 대예요. 예. 그러니까 환갑 넘으면 잔치를 했잖아요. 예. 근데 요즘 환갑 넘으면 잔치합니까? 예. 그러니까 노후라는 말이 생긴 것 자체가 뭐냐면 사람이 오래 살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세상에 살다 보니까 노후를 준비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노후를 준비하는 이유는 또 하나 뭐냐면 일을 할 수 없는 때가 온다는 거예요. 나는 일을 하고 싶은데, 나는 일할 수 있는데 일을 시켜주지도 않고 또 체력적으로도 그렇게 되지 않기 때문에 일할 수 없는 그때를 대비하기 위해서 노후라는 게 있는 겁니다. 또 건강 자체도 젊을 때와 다르기 때문에 아, 내가 육십오 세 이후 칠십 세 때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고 그 노후의 건강을 걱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후를 준비하는 것 자체가 내가 뭔가를 할 수 없을 때, 내가 능력이 없을 때, 내가 뭔가 부족할 때, 내가 제한이 있을 때를 대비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구 장 사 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라 하리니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온다는 것을 알게 되면 일찌감치 노후 자금을 마련해야 되고 뭐 정부로부터 뭐 복지 혜택을 받던지 여러 가지로 노후에 대한 대책을 세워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노후 대책 세워놓는 것을 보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세상은 노후를 준비하고자 하는 마음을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죽지 않기 때문에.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기 때문에. 근데 안타까운 사실은 그 노후를 지난 더 노후의 삶이 있다는 겁니다. 노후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노후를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살았어요. 그런데 그 노후를 지나고 보니까 그 노후에 더 노후인 영원한 삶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의 노후는 보여지기 때문에 대비할 수 있어요. 내 옆에 사람이, 내 가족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데 인생의 노후 이후에 영원한 노후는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대비를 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지난주에 설교했지만 우리는 영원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영원한 삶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목사의 역할을 한번 잘 생각을 해봤는데, 목사는 영원한 노후의 삶을 대비하게 하는 어떤 보험을 설계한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영원을 보장하는 보험 상품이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 라고 소개하는 사람이 아닌가 싶어요. 여러분, 암에 걸렸거나 아니면 큰 사고를 경험하게 되면 보험이라는 것이 참 유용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이 큰 사고나 병에 걸리지 않았을 때는 보험에 들 이유를 찾지 못해요. 보험에 들 여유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 보험은 돈 버리는 일 같다고 생각을 하고 쓸데없는 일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보험 파는 사람들이 사기꾼 같아 보일 때가 젊은 시절입니다. 근데 막상 보험이 없이 암에 걸리거나 사고가 나면 보험에 들어놓을 걸 하고 후회를 하게 됩니다. 그나마 육체가 다치거나 육체에 병이 드는 상황 가운데는 그냥 육체가 끝나는 것으로 우리가 그냥 후회할 뿐이지만 영원한 삶을 대비하지 못한 채 죽어가면 우리는 영원히 그 일에 대해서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부자와 나사로 예화처럼 내 가족이 정말 지옥에 있고 내 가족이 천국에 있다는 것을 직접 전해준다면 우리는 영원을 생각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을 믿을 수밖에 없고 천국을 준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여러분 모두 먼저 돌아가신 분이 혹시 꿈에 나와서 야, 나 죽어봤더니 여기 천국이야, 죽어봤더니 지옥이야, 혹시 그러신 적 있으십니까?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줍니까? 걱정은 하죠. 그죠? 아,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예수를 안 믿고 돌아가셨는데 정말 지옥에 가셨을까 천국 가셨을까 걱정은 되죠. 근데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줄까요?
사랑하는 딸, 사랑하는 아들이 이쪽, 이쪽에 안 왔으면 좋겠고 이쪽에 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해주면 좋은데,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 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만일 죽은 자에게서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회개하리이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우리가 아무도 우리 어머니나 아버지나 친척이나 친구가 먼저 죽은 사람이 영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지 않고 여기가 지옥이다, 천국이다 라고 얘기하지 않은 것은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그래도 너희는 안 믿을 거야 라는 것이 하나님의 입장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원을 준비한다는 것은 우리의 노후를 준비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편 기자가 내가 누구라고 고백을 했습니까? 나 곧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 곧 내 영혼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는 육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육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나의 뼈를 갈아 넣고 때로는 남들보다 수만 배의 돈을 벌었어도 진정한 나가 내 영혼을 모른다면 인생의 진정한 노후를 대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시편은 인생의 헛된 것이 무엇인가, 인생과 영혼, 그것이 어떠한 차이가 있는가를 설명을 해줍니다. 오늘 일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오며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아니한다, 이것이 일을 하기 싫어서 귀찮아서 안 한다, 그것이 아니에요. 또 하지 말라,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 말은 뭐냐면 이 땅에 성공적으로 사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교만이고 오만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해볼 것 다 해보고 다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죽을 때 되니까 결국 다 헛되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헛된 일을 내가 다 이루었고 헛된 일을 다 성취하는 그 기쁨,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았는데 그것이 결국에는 오만이고 교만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세상을 바꿔놓을 획기적인 발견을 하고 발명을 하고 세상을 바꾸어 놨다고 할지라도 언젠가는 그것은 다 과거의 일이고 구닥다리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과거는 없어지고 육신은 늙어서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이 흙으로 돌아갈 때 우리 영혼이 있음을 아는가, 영혼의 상태를 아는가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육체의 꿈을 이루는 것이 교만이요 오만이라고 할 때, 그럼 우리는 겸손한 삶은 무엇인가? 육체의 꿈을 이루는 것이 오만이요 교만이면 우리가 겸손하게 사는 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영혼을 위한 삶을 사는 겁니다. 영혼을 위한 삶을 사는 사람이 겸손한 사람이에요. 오늘 이 절과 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내 영혼을 위해서 사는 삶, 그것이 겸손한 삶인데 그 내 영혼을 위한 삶은 어떤 삶인가? 엄마 품에서 젖을 먹고 고요하게 잠든 아이처럼 영혼이 평안하게 하나님께 안겨 있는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젖된 아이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젖을 뗐으니까 상당히 많은 것을 이루은 거죠. 그죠? 예. 근데 젖된 아이가 뭐 스스로 뭐 시리얼을 먹든지 해 먹습니까? 여전히 그 아이는 부모 품에 안겨 있어야 됩니다. 그냥 조금 더 사람다워졌을 뿐이지 그 아이는 엄마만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혼은 뭔가 이루어냈다고 알고 있을 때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 육체 가운데 어떤 일을 이루어낸 것에 의해서 내가 다 이루었다, 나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다 라고 말하는 그 순간이 교만한 것이고, 내가 다 이루었지만 그래도 내 영혼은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겸손한 삶입니다. 그때 우리 영혼은 고요하고 평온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고요하고 평안한 것을 좋아하십니까? 아니면 시끌벅적하고 복잡, 복잡한 것을 좋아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영혼 지금 고요하고 평안하십니까? 아니면 복잡하고 막 시끌벅적하고 그렇습니까?
제가 요즘 저희, 저희 교회에 이제 무슨 특징이 있을까? 우리 교회는 왜 조금 다른 교회와 좀 다를까 생각을 해보는데, 이런 어떤 교회인가를 정의해보는 작업을 많이 하는데, 요즘 드는 생각은 뭐냐면 그 엠비티아이 보면은 I와 E가 나눠지잖아요. 예. 그래서 아, 우리 교회는 I를 위한 교회이지 않나 싶어요. 네. 오히려 E들이 적응을 못하고 I들이 더 많은 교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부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E가 많은 곳에 갔다 오면 기가 빨리십니까? 아니면 E들과 잘 어울려서 지내십니까? 어떻습니까? 내 외향적인 사람들. <laughs> 네. 그러니까 뭔가 영혼의 충전을 하러 교회에 왔는데 영혼의 충전을 하지 못하, 못하고 오히려 교회에서 기가 빨려서 집에 가서 자야 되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묵상하며 또 교회에 와서 때로는 집에서 못 먹는 달달한 음식을 먹으면서 영혼의, <laughs> 영혼의 힘을 얻고 육체의 힘을 얻는 그런 교회가 아닐까 싶어요. <coughs> 이전에 한국 교회는 정서상으로나 무슨 문화적으로나 보면 고요한 아침의 나라인 교회였습니다. 교회 가면 뭔가 조용하고 차분하고 마, 가, 마음이 가라앉는 곳이 교회였습니다. 요즘 교회를 생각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습니까? 아, 내 마음을 차분하게 해야 되겠다. 내 마음을 고요하게 해야 되겠다. 내가 하, 조용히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라고 하면 교회가 생각이 나십니까? 어디가 생각이 나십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언제부턴가 교회라는 곳이 북치고 장구치고 뭔가 투쟁해야 되고 집회해야 되고 시비를 해야 하는 곳이 교회인 것이 됐어요. 그래야 교회가 살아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그 무슨 말인가 하면 오늘 시편처럼 젖된 아이처럼 가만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혼이 아니라 뭔가 내가 하나님을 움직여야 되고 내가 뭔가를 이루어내야 하는 그런 영혼으로 생각을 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아니면 어떤 사람이 우리 교회로 와가지고 아, 이 교회는 젖된 아이 같은 교회네요. 여러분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나쁠 것 같아요? 이 사람이 우리 교회를, 우리 교회는 성인인데 지금. <laughs> 근데 오늘 시편엔 우리 영혼은 뭐같이 돼야 된다요? 젖된 아이와 같이 돼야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 영혼을 추구하는 것이 뭔가 지금 뒤바뀌어 있는 거예요. 우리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아무것도 못하는, 내가 하나님 없이 못 삽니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뭔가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드리고 하나님 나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걸 해드릴게요 라고 오히려 하나님을 깨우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늘어가면, 나이가 들어가면 어린아이가 된다고 그래요. 그죠? 치매라도 걸리면 이제 지능이 뭐 다섯 살, 네 살 정도의 지능이 됩니다. 그러니까 치매 이후에는 어떨까요? 그냥 젖된 아이의 상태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 영혼에서 영원으로, 영혼에서 영혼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날 때 여러분의 영혼의 상태는 어떤 상태로 만나야 될 것 같습니까? 젖된 아이로 만나야 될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팔팔한 청년의 상태, 어떤 상태로 만나야 될 것 같아요? 뭐 하나님이 어떤 걸 더 기뻐하실 것 같아요? 고민이 되죠, 그죠? 이게 우리가 잘못 교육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은 젖된 아이의 상태의 영혼을 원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 내 근육 보이십니까? 하나님? 내가 다 이룬 거 보이십니까? 하나님은 그럴 거 필요 없다는 거예요. 너는 나를 의지해라라는 거예요. 넌 나만 바라봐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정한 나, 진정한 나가 누구인지를 알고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 와서 내 영혼이 고요하고 평안해지고 있는지 아니면 내 감정만 들뜨고 기분만 들뜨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영혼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영혼이 메말라가고 영혼이 죽어가고 있는데 무감각하다면 그것은 바로 교만이요 오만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삶은 영원, 영원한 영혼의 삶을 준비해야 됩니다. 길어야 우리는 이십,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후에는 육체가 사라지고 우리는 없어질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서로 사랑하라 하셨어요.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단 한 가지의 명령은 서로 사랑하라예요. 그 서로 사랑하라 그 말은 사실은 어떤 육신의 관계 가운데 뭐 관계를 원만하게 하라 그런 내용이기보다는 그 말 자체가 영혼의 말입니다. 영혼의 삶을 살아라라는 거예요. 이런 구일일 그 비행기가 납치돼서 충돌돼서 비행기가 폭파되고 또 어떨 때는 배가 난파돼서 배가 가라앉는 그 순간, 또 불이 난 어떤 상황 가운데 갇혀있는 그 순간, 그 순간에 사람들이 가족들에게 문자를 보내고 전화를 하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문자의 모든 대부분의 그 문자에 공통적으로 들어가 있는 말이 뭘까요?
사랑해, 고마워, 미안해입니다. 그렇게 비행기가 충돌하는 그 순간에, 배가 가라앉는 그 순간에, 화재가 나서 어디에 갇히는 그 순간에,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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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 돈 갚아야지. 나 너 그동안 미워했어. 나 너를 죽일 거야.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왜 그럴까요? 그 순간은 영혼의 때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한 사람도 내가 삶을 마감해야 된다라고 그 영혼이 느끼는 그 순간에 원수를 미워하거나 원수를 조롱하거나 너 나에게 사과해, 너 내 돈 갚어, 너 나한테 왜 그랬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럼 지난주에 제가 엄마들이 아이들 밥 먹는 거 보면서 아, 배부르다라는 것이 영혼의 언어라고 그랬죠. 비행기에서 미안해, 고마워, 사랑해, 이 말은 영혼의 언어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헐뜯고 조롱하고 속이고 미워하는 말은 육신의 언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영혼의 언어를 사용하시고 영혼의 삶을 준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육신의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내 영혼은 젖된 아이와 같다라는 이 시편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내 영혼이 주만 바라보고 주만 바라보며 해맑게 웃고 있고 주만 바라보며 아무 일도 하지 못하지만 그냥 그 품에 안겨 있는 것이 행복임을 느끼면서 언제나 주님 안에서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누리는 여러분의 영혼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